리그 우승을 향해 정말 무섭게 질주하고 있는 아스날. 그리고 바로 그 거인의 발목을 그것도 홈에서 잡으려는 본머스. 언뜻 보기에 뭐 결과가 뻔해 보이는 경기 같잖아요. 그런데 오늘 저희가 그 이면에 숨겨진 아주 놀라운 변수들을 데이터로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리그 일 위 팀이랑 중하위권 팀의 대결. 이거 정말 결과가 뻔한 경기일까요? 오늘 이 분석을 끝까지 보시면요. 아마 생각이 좀 달라지실 수도 있습니다.
두 팀이 처한 상황은 뭐 완전히 극과 극이죠. 한쪽은 우승을 노리는 골리앗, 아스날이고요. 다른 한쪽은 홈에서 그 거인을 어떻게든 잡아보려는 다윗, 바로 본머스입니다. 바로 이 대결 구도, 이게 이 경기를 더 흥미진진하게 만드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숫자가 들려주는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희가 특별한 십 점 만점 평가 시스템으로 두 팀의 전력을 아주 그냥 속속들이 파헤쳐 봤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저희의 종합평가표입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스날이 거의 모든 항목에서 본머스를 압도하고 있어요. 특히 주목할 부분 바로 공격력이랑 수비력, 그리고 최근 기세입니다. 점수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숫자로만 딱 본 결론은 칠 대 삼, 아스날의 압승입니다. 자, 그럼 경기는 이걸로 끝난 걸까요? 에이, 하지만 축구는 숫자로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먼저 누가 봐도 승리가 유력해 보이는 골리앗, 아스날의 강점부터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이렇게 강력하게 만들었을까요?
두 팀의 최근 분위기는요, 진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아스날은 오 경기 무패 행진으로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는 반면에 본머스는 오 경기째 승리가 없어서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바로 이 기세의 차이가 이 점 팔 대 영 점 이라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나타난 겁니다.
아마 이 데이터가 가장 충격적일 거예요. 수비력 점수 일 점 영 대 영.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스날은 완벽한 철옹성인데 본머스는 사실상 수비가 없는 수준이라는 평가라는 겁니다. 축구에서 승리는 결국 수비에서 시작되는데 이 지점에서 이미 승패가 갈린 것처럼 보이네요.
영 점 육. 이 숫자가 바로 아스날의 경기당 평균 실점입니다. 한 경기에 한 골도 채 내주지 않는다는 거죠. 와, 본머스 공격수들이 과연 이 철벽을 뚫을 수 있을까요? 정말 힘든 과제처럼 보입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방향을 한번 확 바꿔보겠습니다. 데이터는 아스널의 압승을 가리키고 있지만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다윗의 돌팔매는 없을까요? 본머스가 기댈 수 있는 희망의 근거를 한번 찾아보죠.
바로 이 문구가 핵심입니다. 데이터 너머에 무언가 묘한 기류가 있다는 거죠. 저도 이 부분이 가장 흥미로웠는데요. 과연 이 변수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머스가 기댈 수 있는 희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의외로 팽팽했던 과거 기록, 그리고 전문가들을 갸우뚱하게 만드는 배당률, 마지막으로 팀의 에이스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여기서 진짜 놀라운 반전이 나옵니다. 최근 오 번의 맞대결 전적이 이 승 일 무 이 패, 완벽한 동률이에요. 게다가 바로 직전 맞대결의 승자는 놀랍게도 본머스였습니다. 이 기록만 보면 본머스가 아스날의 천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는데요.
이건 좀 전문가들의 영역이긴 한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전 세계 베팅 전문가들이 음, 아스날이 이기긴 하겠는데 생각보다 엄청 고전할 것 같은데 이런 쪽에 돈을 걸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와는 다른 무언가를 감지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본머스의 마지막 희망, 바로 에이스 공격수 세메뇨입니다. 아스날의 주전 공격수보다 올 시즌 훨씬 많은 골을 넣고 있어요. 아스날의 그 철벽 수비의 균열을 낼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한 선수일지도 모릅니다. 에이스의 한 방이 경기를 뒤집는 경우 우리 정말 많이 봤잖아요.
자, 이제 이 모든 상반된 증거들을 종합해서 분석가의 최종 예측은 과연 무엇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연 데이터의 힘이 이길까요? 아니면 이 숨겨진 변수들이 이변을 만들어낼까요?
자, 그래서 분석가의 최종 결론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여러 변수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아스날이 이길 것이다. 리그 일 위의 힘은 절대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둘째, 화끈하게 이기지는 못할 것이다. 아마 일 대 영이나 이 대 영처럼 그야말로 꾸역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런 질문 앞에 놓이게 됩니다. 압도적인 데이터는 거인의 손을 들어주지만 시장의 미묘한 흐름은 다윗의 반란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경기의 결과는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